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공소야입니다. 자, 오늘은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제가 조금 변화가 좀 있습니다. 많이 길었고, 그 다음에 오늘 안경 벗었죠? 네. 송강호 씨 변호인이 생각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곧 국가가 국민이다. 네, 대단한 영화였죠. 네, 자, 오늘은 무엇 때문에 올라왔냐고요? 네, 어여차라는 노래 때문에 이렇게 또 홍보하려고 올라왔습니다. 인생길에 수록된 곡들이 다 좀 사연이 많아요. 인생길, 그 다음에 어여차, 그 다음에 사랑의 스위치. 아마 그 사연을 다 얘기하면 여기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여차. 제가 해적영화 찍을 때 그 무렵에 프로젝트로 그 아는 동생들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무산이 되고 2019년도에 이제 또 아는 이제 동생들 해서 신버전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공소야와 친구들 어여차가 먼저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적영화 찍을 때 녹음만 해놨던 그게 있는데 정리하다가 그게 나와서 그냥 버리기는 아깝고 그래서 올리게 된 거죠. 네. 사연은 대충 여기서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올릴 때 신버전, 구버전 이렇게 동시에 비교를 해가면서 한번 올려보려고 네, 오늘 이렇게 올라왔어요. 저희 쌍절곤 돌리는 모습도 나옵니다. 좀 재밌게 봐주시고 또 주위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소야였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어여차차차 어여차
힘을 내요, 힘을 내.
어여차차차 어여차 힘을 내요 힘을 내.
울고 있나요? 힘이 드나요? 나그네 인생길에서.
누구나 살아갑니다. 이렇게 저렇게 살다 떠나요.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지 웬 한숨인가요?
역발상 기계세
항우장수 부럽지 않을
힘을 내요 힘을, 태산 같은 힘, 힘내서 사는 거야.
어여차 어여차 힘을 내요 힘을 내. 어여차 어여차 힘을 내요 힘을 내. 울고 있나요? 힘이 드나요? 나그네 인생길에서 누구나 살아갑니다. 이렇게 저렇게 살다 떠나요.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을 왜 한숨인가요? 역발상 기계세 항우장수 부럽지 않을 힘을 내요 힘을, 태산 같은 힘, 힘내서 사는 거야.